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잠영은 안녕하신가요? 사실 수영을 배울 때 긴 거리 잠영을 쓸 일은 없습니다. 물속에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십오 미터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누구든지 올라와야 하는 게 이거 수영 규정이거든요. 그럼에도 우리의 호기심을 끊임없이 자극하는데요. 내가 과연 숨을 참고 몇 미터나 갈 수 있을까요? 숨을 참고 물속에서 멀리 이동할 때 가장 이상적 자세는 평영 팔 당기기 동작과 평영 킥을 차는 것인데요. 쭉쭉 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팔을 가슴 앞에 끌어모으는 팔 동작이 아닌 옆으로 팔을 벌려 몸쪽으로 갖고 오는 평영 풀아웃 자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초반 평영을 시작할 때 물속에서 팔 한 방 당기는 동작이 지금과 같은 자세이죠. 물속에서 잠영을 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평영도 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벽 터치하고 다시 가는 거 이거 기대하지 않습니다. 딱 이십오 미터까지 잠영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영 풀아웃을 시도하자. 팔을 벌려서 몸쪽으로 차렷 할 때 가장 이상적 자세입니다. 물을 이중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는데요. 팔을 편 상태로 크게만 잡아주면 물론 앞으로는 나아가지만 효율적이지는 못합니다. 둘째, 물을 당기는 방향은 뒤다. 팔을 벌려서 몸쪽으로 붙이는 평영 풀아웃 동작 시도는 좋으나 물을 당기는 과정의 방향이 지금 중요합니다. 왜 떴을까요? 첫 번째 당길 때는 뒤쪽으로 향한 손바닥이 두 번째 당기는 과정에서 아래 방향을 보고 힘을 줬는데요. 고마 떠버리네요. 순간적으로 몸이 붕 뜨게 됩니다. 자, 물속에서 평영킥을 깔끔하게 처리하지 못하면요, 접영킥에 큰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셋째, 속도 저하는 부력을 만들어낸다. 처음 수영을 배울 때는 몸이 자꾸 가라앉아서 고민인데 잠영을 배울 때는 왜 자꾸 몸이 뜨는지 주객 전도가 바뀌었는데요. 물속에서 팔을 당기는 힘과 평영킥이 일정 이상의 힘이 나와줘야 우리의 속도는 부력을 이겨내고 물속에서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뜨는 사람 대부분 호흡이 부족하기 전에 기술적인 문제로 올라오게 되는데요. 지금은 호흡보다 기술! 지금 무엇인가 해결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일 번 회원님 이십오 미터 잠영 출발합니다. 위에서 관찰해 볼게요. 초반 벽을 차고 나가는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벽을 차고 나갈 때는 그냥 보너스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벽을 차는 순간 물속에서 몸은 유선형 자세, 속도가 줄어들기 전에 평영 풀아웃 동작 시행했습니다. 아, 팔을 벌려서 몸쪽으로 붙일 때 손바닥은 천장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팔이 앞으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평영킥을 차는 것이죠. 킥과 차는 동시 앞으로 팔이 복귀한다. 시선은 항상 바닥을 보고 파란 색깔 T자 무늬가 나오면 아, 거의 다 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우, 일 번 회원님 편안하게 오셨네요. 대부분 여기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벽을 찾는데 이미 몸이 떠 있는데요. 벽의 윗부분이 아니라 중간 부분 아니면 그보다 아래 두 발을 갖다 대고 힘있게 차고 나가야 됩니다. 만약 물속에 출발해서 자꾸 수면 위로 나온다면 이거 잠영을 할 것이 아니라 출발 연습을 하는 것이 앞으로 남은 잠영 인생에 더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몸을 좁히고 유선형 자세를 자유자재로 만들면 향후 접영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겠죠. 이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아, 초반 물살을 뚫고 기다리는 이 유선형 자세 아주 좋습니다. 평영 풀아웃 동작할 때 물속에서 dolphin kick 이래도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dolphin kick이 너무 잦아요. 물속 잠영할 때 dolphin kick 섞어가면서 해도 되지만 이거에서는 어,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물속 평영킥을 제대로 밀어주지도 않는데 dolphin kick을 차? 이 평영킥이 서툴어 나도 모르게 접영킥이 그냥 나온 것으로 판단됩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어쨌든 이십오 미터 거의 완주했습니다. 자, 이 번 회원님의 접영킥 모습 나오죠. 평영킥으로 차다가 말고 이 접영킥이 후다닥 나오니 하체가 붕 뜨게 됩니다. 너무 접영 동작이 크죠? 이거 고쳐야 됩니다. 자, 삼 번 회원님 출발 선상에서 불안한 모습 보이는데요. 발 뒤꿈치 잠깐 보여주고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이거 다 저항입니다. 나름 물속에서 버티기 위해 dolphin kick을 선택한 모습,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아름답습니다. 아, 그런데 떴습니다. 평영 팔 당기는 동작 이후 바로 떠버리는 모습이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머리 박고 수면 위에서 끝까지 완주하려는 모습, 잠영의 완성은 물 밖에서도 이루어진다. 그러나 호흡이 막혀오는 시간, 잠영과도 헤어질 시간이 찾아온 것이죠.
자, 뭔가 보여주려고 했지만 팔 당기는 동작이 너무 약하며 팔이 물을 밀어내는 방향이 지금 아래쪽이죠. 그러다 보니 몸은 뜹니다. 수면 위로 뜬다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끝까지 자세 유지하면서 이동합니다. 숨 참는 능력도 좋아지겠죠. 자, 사 번 회원님 출발합니다. 자, 물속에서 평영 풀아웃 동작은 죽어도 못하겠다. 그러면요, 사 번 회원님처럼 팔을 크게 뻗어도 됩니다. 이게 가장 근데 기초 동작이죠. 벌려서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보다는 힘이 부족하지만 평영킥과 조화를 잘 이뤄내면 어찌어찌 도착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속에서 내가 몇 번 만에 올라왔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사 번 회원님 팔 당기는 동작 오 회 하고 수면 위로 떴는데요. 다음에는 무조건 육 회 하고 뜨면 성공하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의 기록을 조금씩 늘려나가면 되는 것이죠. 나름 평영 벌려서 당기는 평영, 이 풀아웃 동작 시도했지만 힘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어 아, 뒤늦게 나와 맞지 않는 옷이구나 하고 깨달은 것 같습니다. 시도한 건 나쁘지 않습니다. 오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아우, 초반 유선형 자세 좋고요. 매끄럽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 동작은 나름 선전하는 것 같은데 이거 평영킥이 다소 아쉬운데요. 팔은 어깨 넓이보다 크게 벌린 뒤에 팔꿈치를 구부려 몸쪽으로 붙이면서 차렷하는 자세. 위에서 보면 좋습니다. 그러나 평영킥의 자세를 보면요, 무릎을 접을 때 다리가 너무 물속에 있는 모습. 이거 물속 영상으로 봐야겠습니다. 이 자세로는 추진력을 내지 못하고 뜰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이 나올 것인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평영킥을 접는 과정에서 무릎의 위치가 바닥에 가까운데요. 고관절의 유연성 부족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미 뜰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선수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풀아웃 동작 뒤에 평영킥을 차면서 팔은 조심스럽게 앞으로 복귀하는 과정이죠. 평영킥을 연달아 두 번 차는 경우는 잠영의 특성상 자율입니다. 본인이 숨을 참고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동작을 한다면 뭐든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선수의 반복된 루틴은 팔 동작 한 번 당기고 평영킥 두 번으로 평소 연습을 해왔던 것을 실천하고 있는 것이죠. 오 번 회원님은 평영킥을 할 때마다 허리가 접히면서 엉덩이가 뜨게 됩니다. 차는 과정에서 항상 몸은 수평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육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보면 평영킥을 차고 나서 팔 동작을 들어갔는데요. 잠영 특성상 상관은 없지만요, 훗날 우리가 평영 물속 스타트를 위해서는 팔 동작 한번 당기고 그 다음에 평영킥을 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이런 잠영 연습을 통해서요, 접영 S자 물잡기를 간접 체험도 가능합니다. 팔을 벌려 몸쪽으로 당기는 과정에서 한 바퀴 돌려버리면요, 그것이 바로 접영 S자 물잡기가 되는 것입니다. 닮았죠? 자, 육 번 회원님의 팔 당기는 동작 문제점은요, 이렇게 팔꿈치의 각도인데요. 몸쪽으로 당길 때는 팔이 점진적으로 몸에 가까이 와야 됩니다. 지금 너무 팔이 펴져 있습니다. 너무 크게 벌려서 급하게 차렷을 해버리면요, 놓치는 물이 많이 생기겠죠. 자, 사실 잠영은요, 수영에서 꽤나 고급 기술입니다. 평영킥의 안정화는 물론 물속 high elbow catch 동작이 완성되는 것이죠. 오늘은 굳이 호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이십오 미터 정도의 거리에서는 사실상 기술만 받쳐주면 충분히 완주할 수 있거든요. 자유형은 열 바퀴도 가능한데 숨을 참고 가는 잠영은 이십오 미터를 못 간다? 자, 평소 자유형만큼 훈련을 안 했기 때문이죠. 물속에서 내 몸을 통제만 할 수 있다면 수영하는 재미는 배가 됩니다. 어깨가 아파서 리커버리가 안 되는 날에는 물속에서 잠영을 통해 운동을 할 수도 있으며 숨을 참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폐활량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것이죠. 향후 벽을 터치하고 물속 dolphin kick 또는 평영 풀아웃을 할 때 누구보다 물속에서 빠르고 긴 거리를 이동할 수 있어 고수의 냄새를 폴폴 풍길 수 있습니다. 간지난다는 말이죠. 자, 해외 깊은 바다에서 놀 때는 구명조끼 없이도요, 물속 깊이 들어가 다양한 바다 생명체도 구경할 수 있는데요. 평영 팔 당기기 동작과 그리고 평영킥을 물속에서 자유자재로 쓸 수만 있다면 물속 공간은 그냥 놀이터가 되는 것입니다. 잠재 능력은 무궁무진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많은 경험이 필요한 시기죠. 스노클 끼고 머리 숙인 채 어떻게 하면 손에 많은 물이 잡힐 것인가?
스스로 생각하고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물속도 이동하는데 물 위로는 못 갈 게 뭐가 있겠습니까? 헤드업 평영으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